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육 년 칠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칠월 사일 북 일곱 발 미사일 시험 발사. 북한이 최소 여섯 발의 미사일을 동해상으로 시험 발사했습니다. 이 중 장거리 대포동 이 호 미사일 한 발은 발사 삼십오 초 만에 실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의 강력한 비난을 받았습니다. 미 디스커버리 우주왕복선 발사 재개. 콜롬비아호 사고 이후 이 년 만에 발사가 지연되었던 디스커버리 우주왕복선 에스티에스 백이십일 이 칠월 사일에 성공적으로 발사되었습니다. 칠월 육일 멕시코 대선 법적 이의 제기. 멕시코 대선 공식 개표 결과 펠리페 칼데론 후보가 영 점 오칠 퍼센트 피 차이로 앞선 것으로 나타나자 좌파 후보 로페스 오브라도르가 선거 결과에 법적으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칠월 칠일 이천오 년 런던 테러 및 모방 공격 후속 수사. 지난 이천오 년 칠월 칠일 런던 폭탄 테러와 칠월 이십일일에 발생한 모방 폭탄 설치 미수 사건에 대한 후속 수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찰이 네 명의 용의자를 지목하고 검거에 나서는 등 수사 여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칠월 십이일 러시아 체첸 반군 지도자 샤밀 바사예프 사살. 러시아 당국이 체첸 반군 지도자 샤밀 바사예프를 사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칠월 십일일 인도 뭄바이 연쇄 열차 폭탄 테러. 인도 뭄바이에서 출퇴근 시간 통근 열차 칠 대에 폭탄이 연쇄 폭발하여 최소 백칠십사 명이 사망하고 사백육십 명 이상이 부상했습니다. 칠월 십이일 레바논-이스라엘 전쟁 발발. 헤즈볼라 무장 세력이 이스라엘 북부 국경에서 이스라엘 군인 두 명을 납치하고 로켓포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레바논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을 시작하며 제이 차 레바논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칠월 십삼일 이스라엘 헤즈볼라 공격에 유엔 결의안 거부권 행사. 미국이 이스라엘의 가자 지구 군사작전을 규탄하는 유엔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칠월 십칠일 코피 아난 중동의 무장평화군 배치 촉구. 코피 아난 유엔 사무총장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레바논 간의 분쟁 격화를 막기 위해 중동 지역에 무장평화군을 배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자바 쓰나미 발생. 인도네시아 자바섬 해안에서 규모 칠 점 칠의 지진에 이은 쓰나미가 발생하여 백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칠월 십구일 미국 부시 대통령 줄기세포 연구 법안 거부권. 조지 더블유 부시 미국 대통령이 배아 줄기세포 연구에 대한 연방 자금 지원 법안에 대해 첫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더블유티오 도하 라운드 협상 결렬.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더블유티오 도하 라운드 협상이 주요 회원국 간의 이견으로 결렬되었습니다. 이는 세계 무역 자유화를 위한 오 년간의 노력이 중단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유엔 감시초소 네 명 이스라엘 포격으로 사망. 레바논 남부 유엔 감시초소가 이스라엘 포격으로 네 명의 유엔 평화유지군 요원이 사망했습니다. 코피 아난 유엔 사무총장은 이를 의도적인 공격이라고 비난했으며 국제적인 파장이 일었습니다. 미국 엔에스에이 불법 감시, 의회 보고서 공개. 미국 상원 법사위원회에서 국가안보국 엔에스에이의 영장 없는 미국 시민 불법 감시 프로그램에 대한 법률적 논란을 다루는 청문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영경찰, 브라질 청년 사살 사건 관련 유엔의 공식 문서 공개. 이천오 년 칠월 이십이일 런던 지하철에서 경찰에 의해 사살된 브라질 청년 장샤를 드 메네제스 사건과 관련하여 경찰관들이 형사고발을 면제받고 대신 런던 경찰청이 안전보건법 위반으로 기소될 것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유엔 안보리 이란 핵 프로그램 중단 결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이란에게 팔월 말까지 우라늄 농축을 중단할 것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이란이 핵 프로그램에 대한 압박을 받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